안녕하십니까, 자연이팜 농원의 양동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지금 제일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 꽃받침 마름 현상. 꽃받침이 끝쪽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는 아직까지 좀 그런 증상이 좀 적어가지고 보여드리기가 좀 힘든데, 지금 전체적으로 대충 다른 농가들을 보면은 꽃받침 마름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하방도 뭐 팁번이나 다른 문제들이 많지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과를 다 키워놓고 나서 꽃받침이 마르는 게 가장 문제니까 이 꽃대에 나오는 잎장 있죠. 이 잎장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전조 증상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증상이 나타나는 첫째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같이 흐린 날이 계속되던가 그럴 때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데, 가장 문제는 물입니다. 물. 딸기는 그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물을 적게 줘서 죽지는 않습니다. 물을 흐린 날은 뭐 좀 줄여주고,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좀 줄여주고, 그 다음에 맑게 개인 날은 좀 물을 많이 주고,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 기계화되어 있거나 그러다 보니까 꾸준하게 그냥 물을 줘버리면은 햇볕이 나가지고 증산하고 베드에 남아있는 것들은 약간의 미량요소가 남아있거나 아니면은 양분이 남아있는 것들을 씻겨 내려가게 하고, 뿌리가 전혀 빨아 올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물만 계속 주다 보면은 안에 양분들은 쌓여있고 그 양분들이 서로 엉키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미량요소 결핍, 아까 전에 말한 꽃받침 마름 증상 같은 경우 뭐 붕소 결핍이나 붕소 과잉들이 많은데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이 시기에 일조가 안 좋을 때는 흐린 날이 3일 이상 되거나 그럴 때는 미량요소 결핍이 상당히 많이 나타납니다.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걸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플러싱이라고, 뭐 한 달에 한 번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흐린 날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 이 기간을 줄여줘야 됩니다. 한 3주에 한 번 그런 식으로 씻어줘야지, 그러지 않으면은 분명히 문제가 돼가지고 상품 가치가 없는 과일들을 만들어지게 됩니다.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딸기는 입으로 먹지만 그 전에 먼저 눈으로 먹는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눈으로 먹는 과일이라고 하는 게 보면은 좋은 상태의 과일이 있으면 꽃받침이 아주 건전하게 돼 있어야지 뭐 소비자들이 아, 이게 상태가 좋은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지, 꽃받침이 말라버리고 그런 상태에서 아무리 당도가 유지되고 색깔이 유지된다고 해도 소비자들은 이 과일이 별로 좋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수확을 하고 나서 플러싱을 하게 되면 딸기의 당도가 엄청나게 내려갑니다. 뭐 평소에 250에 물을 준다고 했을 때 플러싱을 하면 보통 500에서 1000 가까이 주기 때문에 물이 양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당도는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이틀 정도 물을 안 준다고 생각하시고 플러싱 해가지고 꽃받침 마름 증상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 금요일날 다 수확을 하고 나서 금요일날 바로 플러싱을 할 계획입니다.
물 이번에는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염류도 많이 쌓여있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꽃받침 마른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은 저도 나타난다는, 좀 있으면 나타나거든요. 간간히 하나씩 그러기도 하고요. 그래서 플러싱을 할 계획입니다. 금요일날. 당연히 플러싱은 이제 쏘맨드로 하겠죠. 저는 FMC 농법이라 그래가지고 FMC 제품들을 주로 사용하고 뭐 지금 5년간 써보면서 뭐 특별히 다른 문제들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 제품으로 플러싱을 하니까 알아두셔가지고 플러싱 하거나 다음 주 3일간 정도 흐린다 그러니까 꼭 준비하셔가지고 그런 증상 없이 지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